마태복음 6장 13절 후반부에 주기도문의 세 번째 찬양이 나타납니다. 주기도문의 첫 번째 부분, 이미 우리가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일상 속에서 우리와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일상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라고 말씀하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찬양입니다. 우리말로는 여러 모양으로 그냥 이렇게 저렇게 설명들을 하시지만은 그냥 쉬운 말로 하면 찬양이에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표현입니다. 여기 보면 세 단어가 나옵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여기 이 세 단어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이미 구약에 다 언급이 되어 있어요. 구약에는 이 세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의 완전한 통치가 올 것을 말씀했어요. 가장 구체적으로 잘 나타나 있는 구절이 다니엘 7장 9절로 14절입니다. 거기 보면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 아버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모습이 나와요. 이 심판의 장면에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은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입니다. 우리말은 번역을 참 잘했어요. 오래되신 분, 그런 뜻이에요. 본래 말이 아람어로 그런 뜻인데, 그 말은 인간의 우리의 삶의 모든 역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신 분, 인간 역사에 하나님께서 계속 증인으로 계신 분이라는 말씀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우리는 우리의 삶도 잊어버리고 삽니다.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무슨 생각을 했는지, 무슨 표정을 지었는지, 혹은 무슨 말이나 행동을 했는지 지나가면 잊어버려요. 그것이 죄인 줄도 모르고 살았고요. 그냥 지나간 다음에 우리의 도덕적인 의의 생각으로 아, 이건 나쁜 짓이었구나, 나쁜 말을 했구나. 그래서 그 정도 빙산의 일각 정도 회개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 다 이미 보시고 들으시고 아십니다. 머리에 정확하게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심판은 우리의 행위만이 아니고 우리의 모든 은밀한 일까지 다 심판하신다고 전도서 12장 13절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은밀한 일들까지 심판하신다. 근데 바로 그 심판의 장면입니다. 이 심판의 장면에 그분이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가 좌정하셨어요. 심판하신다는 얘기. 그리고 그 앞에 시위한 자는 만만이고 그 앞에 수종드는 자는 천천입니다. 이 심판의 장면은 성경에 가끔 나옵니다. 이미 말씀드렸지만 히브리 12장 22절로 24절, 25절까지도 계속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똑같이 거기에 우주의 장자들의 총회와 천사들과 그리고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동시에 거기에 나타나는 새 언약의 중보이신 예수님과 뿌린 피가, 성소에서는 번제단에서 흘린 피를 갖다가 뿌립니다. 성소 안에서. 그래서 성소는 항상 심판의 자리예요. 죄를 처리하시는 자리입니다. 그런 장면이 이 다니엘에게 보였어요. 그런데 히브리서 12장에 나타난 그 새 언약의 중보이신 예수님이 이 다니엘 7장 심판의 장면에서 7장 13절 14절에 인자 같은 이로 나타나십니다. 인자 같으신, 인자라고 말씀해도 틀리지 않아요. 아람어의 실제 그 사용 예를 보면 사람의 아들, 인자라고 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아들 같은 분이 하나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의 보좌. 그 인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이 자기를 가리키는 데 쓰신 명함이에요. 항상 나는 인자라, 사람의 아들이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을 쓰시지 않으셨어요. 어쩌면 유대인들이 그것으로 인해서 더 예수님을 핍박할 수 있었기 때문에도 그랬겠지만은 결국은 예수님께서 나중에 자신의 신분을 확인하실 때 베드로에게 물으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신앙 고백입니다. 하나님과 같은 존재라는 뜻이에요. 근데 주님은 정작 자기를 평소에 나타나신 이름이 인자예요. 인자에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하심이라. 마태복음 20장 28절에서 그가 인자 되신 목적을 정확하게 말씀하셨어요. 죄인을 위한 십자가의 제물이 되시기 위해서 인자 같으신 이가 되셨다고 말씀합니다. 죄인의 종입니다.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섬기라로 오셨다고. 예, 바로 그 인자 같으신 이가 하늘 심판에 나타나시는 장면입니다. 이 장면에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 곧 하나님께서 인자 같으신 이 당신의 아들에게 똑같은 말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주시더라고 말합니다. 이 똑같은 장면은 다시 다니엘 7장 26절 27절에서 나타납니다. 심판이 시작된 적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때는 예수님이 인자 같은 이가 아니라 지극히 높으신 자로 나타납니다. 지극히 높으신 자. 그 지극히 높으신 자가 똑같이 온 천하 열국의 위세와 권세와 영광을 받으십니다. 지극히 높으신 자, 인자 같은 이신 이가 지극히 높으신 자의 모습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그의 성민들이 나라를 얻으리니, 곧 다시 말하면 지극히 높으신 자가 나라를 얻게 되는 장면을 보게 돼요.
심판의 결과입니다. 심판 없이 절대로 인자 같은 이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얻지 못할 겁니다. 그 심판이 우리의 죄가 성소에서 깨끗하게 용서되고 도말되는 심판이에요. 그 심판의 끝에 죄가 없어진 지극히 높으신 자의 성도들이, 인자의 백성들이 나라를 얻습니다. 사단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예수님을 보고 한 말입니다. 누가복음 4장 5절로 말씀을 보시면 온 천하 열국의 모든 위세를 보이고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마음대로 주겠다. 네가 내 앞에 경배하면 주겠다고 말씀합니다. 그것은 본래 누구의 것이었냐면 아담의 것이었어요. 내게 넘겨주었다고 마귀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그는 아담은 이 지구의 임금이었어요. 지구의 왕이었습니다. 창세기 1장 28절에 다스리라고, 땅을 다스리라고 왕권을 주셨어요. 우리의 조상 아담은 그것을 사단에게 넘기고 죽었습니다. 드디어 그는 세상의 임금이 되었어요. 주님께서 마지막 제자들에게 분부하셨던 말씀, 마태복음 28장 18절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이 지구의 주권이 다시 하나님의 아들에게로 돌아갑니다. 인간이 되신 아담이 받았던 그 권세를 다시 인자 되신 예수님이 아담 대신에 그 모든 권세를 다시 받습니다. 그래서 여기 주님께서 마지막 드리신 기도는 무엇이냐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그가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받으신 하나님의 나라의 권세와 영광, 그것을 다시 아버지께 돌려드리고 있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누구 기도일까요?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 가슴 속에서 이 찬양을 하는 것뿐이에요. 우리 예수님이 아버지에게서 받은 나라와 권세와 영광을 다시 아버지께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결코 우리 아버지는 당신의 아들에게 그 영원한 영광과 권세와 나라를 주시기를 원하셨고 주셨어요. 그러나 다시 그것을 아버지에게 돌려드리는 아름다운 사랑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로마서 11장 36절 말씀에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다시 주에게로 돌아가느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의 순환입니다. 사랑의 아름다운 순환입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 21절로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23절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아멘.
모든 만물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다시 말하면 우리 아버지는 우리 자식들에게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셨어요. 아버지의 것은 곧 내 것인 것입니다. 우리의 것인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 아버지가 주신 모든 것을 다시 한번 그리스도를 통해서 아버지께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사랑의 순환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식을 죽도록 고생해서 길러서 교육시켜서 박사 모자를 쓰게 할 때 아들이 그 박사 모자를 벗어서 그 늙고 병든 어머니 머리에 씌워드리는 것이 너무나 아름다운 사랑의 순환 아닙니까? 그 박사 모자는 아들의 것이 아니요 어머니의 것입니다. 어머니의 피와 땀과 눈물의 모자입니다. 우리가 하늘에 가서 우리를 대신해서 가시관을 쓰신 우리 주님 앞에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씌워주는 그 영광의 면류관을 벗어서 생명의 면류관을 벗어서 그분 앞에 던질 수밖에 없는 것은 우리를 대신하여 가시관을 쓰셨기 때문이었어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감사와 찬양의 이야기입니다. 이 아름다운 노래, 이 아름다운 찬양 우리가 매일 부를 수 있고 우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며 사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